중국의 양무제라는 황제와 달마대사가 만난 일화는 아주 유명합니다. 양무제는 황실에 적극적으로 불교를 수용하고 숭불정책을 펴서 황제 보살이라고 듣기까지 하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양무제는 스스로 자기는 공덕이 많다 이렇게 생각한 듯합니다. 그래서 달마대사를 만난 후에 물어봤죠. 달마대사에게. 내가 공덕이 얼마나 됩니까? 그런데 달마대사가 공덕이 하나도 없다. 양무제는 좀 기분이 나빠졌겠죠. 그래서 물어봤겠죠. 아니, 내가 왜 공덕이 그렇게 없습니까? 난 절도 많이 짓고 스님네도 공양을 많이 했는데 황제 보살이라고까지 듣고 있는데 공덕이 하나도 없다니요.
황제가 한 것은 복을 지은 것뿐이지 공덕이 아니다. 공덕의 공은 성품을 아는 것이요, 덕은 평등이 덕이다.
달마대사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공덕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양무제는 아무리 많은 복을 짓는다 하더라도 보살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품을 아는 것이 공이라고 하는데 이 공이라는 성품은 무엇을 말하고 있냐? 무슨 어떤 성품을 말하고 있냐? 이것이 불교에서는 참나의 성품, 우리 마음의 성품을 말하고 뛰어나신 우리 선조들께서는 영의 성품과 혼의 성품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성품을 아는 것이 공이다라는 말은 자성, 우리 스스로의 성품이 만법이다, 진리다, 이것과 똑같은 거죠. 자성이 만법이다는 이모진 5번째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의 성품과 혼의 성품을 반드시 알아야만 해요. 그래야만 우리가 공덕을 닦아서 영성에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사는 이 영계에서는 이 영과 혼의 성품을 아는 것이 곧 진리를 아는 것이고, 이 진리를 얼마큼 알고 행하느냐에 따라 부처도 되고 보살도 되고 천상계도 가고 인간계도 나오고 축생계도 가고 이런 것이거든요. 공덕을 닦는 것, 영과 혼의 이치를 알아가는 것, 이것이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럼 공덕 중 덕은 평등이 덕이라고 했는데 성품을 아는 것이 공이요, 평등이 덕이라고 한 이 말뜻은 성품을 안다는 것은 우리 몸, 우리 삶, 우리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진다는 것인지 아는 것이고, 평등이 덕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으로 지어놓은 우리의 생각, 말, 행동 등에 의한 모든 과보가 누구라도 차별 없이 평등하게 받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삼업으로 뜻과 말과 행동으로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차별 없는 과보가 들이닥친다는 거죠. 이것을 불교에서는 인과법으로 말하고 있어요. 누구나 차별 없이 자신이 스스로 지어놓은 과보는 받게 돼 있다, 이 뜻이죠. 우리가 우리의 뜻과 말과 행동으로 지어놓은 모든 것은 차별 없이 평등하게 받게 될 것이다.
달마대사께서 말씀하신 공이 곧 성품을 아는 것이요 평등이 덕이다 라고 말씀하신 공덕은 우리 영과 혼의 성품을 말한 것이고 그 속성을 말씀하신 것이며 자성이 만법이고 만법은 이려하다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이 영과 혼의 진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처님의 마지막 설법인 자등명 법등명입니다. 나의 몸, 나의 삶, 나의 우주는 지금 내가 만들고 있다는 것. 영과 혼의 성품을 알면 이것이 기본이 됩니다. 영과 혼의 성품을 알아 공덕을 닦아 꼭 성불하십시오. 이걸 모르고 진리를 말하지 말라는 계속됩니다.